안녕하세요. 라오스깨알입니다. 피부가 좋다는 말을 라오스로 말하면 어, 피부를 이제 피부라고 하기도 하고 피우라고 발음되나 봐요. 그리고 쏘이, 쏘이가 그 예쁘다라는 뜻인데 어, 아름답다, 예쁘다 또는 멋지다라고 말할 때 쏘이를 씁니다. 그래서 피우, 피, 피부 쏘이, 피우 쏘이 이렇게 얘기하면 피부가 좋다 이런 말이죠. 그래서 어, 응암보다는 여기서는 쏘이를 쓰는 게 에, 맞다고 얘기합니다. 쏘이, 냥 쏘이, 낭, 낭 쏘이, 낭 쏘이 하면 그녀는 예쁘다. 노래도 있죠. 그녀는 예뻤다. 낭, 반니 쏘일라이, 이 마을은 정말 아름답습니다. 이렇게 말도 쓸 수 있죠. 그죠? 쏘이. 오늘 쏘이란 말을 또 배웠네요. 피우, 피우 쏘이. 피부가 좋아요. 어디서 이런 말을 쓰죠, 근데? <laughs>